오늘의 설교 제목은 포도밭을 망친 작은 여우입니다. 솔로몬의 노래 이 장 십오 절. 우리를 위하여 여우들, 포도 넝쿨을 망치는 작은 여우들을 잡으라. 우리의 포도 넝쿨에는 부드러운 포도가 있음이라. 여기서 우리는 신랑과 신부 관계인 주님과 성도를 의미하고 포도 넝쿨의 포도 열매들은 구원받은 열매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작은 여우들이 나오는데 교회 안에서 작은 여우들이 사역을 망치기 때문에 우리와 교회를 위하여 그 작은 여우들을 잡으라고 하십니다. 코끼리 같은 건 크니까 금방 잡히는데 작은 여우는 은밀히 보이지 않게 죄를 퍼뜨립니다. 교회 사역을 할 때 가장 사역을 망치는 게 무엇인가 가만 생각해 보면 그건 바로 가십입니다. 가십은 뒤에서 소곤소곤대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 은밀한 것이 나중에는 교회에 분열을 가져옵니다. 말에는 엄청난 파괴력이 있습니다. 히틀러의 한마디로 수많은 유대인들이 죽었고 좋은 설교는 죄인들을 굴복시켜 주님께 돌아오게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육 절 혀는 불이요 죄악의 세상이라. 그처럼 혀는 우리 지체들 가운데 있으면서 온몸을 더럽히며 또 일생을 불태우나니 곧 지옥의 불에서 태우느니라. 어렵게 진리를 찾아서 구원받아 놓고는 아무것도 아닌 작은 가십 하나로 실족하고 영영 교회를 떠나버리는 일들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남겨놓으신 이유는 교회 사역을 하라고입니다. 그런데 그 사역을 입 하나로 망가뜨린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오늘은 가십의 특징에 대해 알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가십의 특징 첫 번째, 바로 입이 가벼워 남의 일에 참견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에서 십오 절. 그들은 게으른 데 익숙하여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게으름을 피울 뿐 아니라 또한 수다를 떨고 말참견을 하며 마땅히 해서는 아니 되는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 여자들은 혼인하여 아이들을 낳고 집안일을 돌보아서 대적에게 비방받을 기회를 조금도 주지 않기를 바라노라. 이는 어떤 사람들이 이미 사탄을 따라 길을 잘못 들었음이라. 여러분은 남의 일에 참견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형제 자매들과 의논하고 도움을 청할 수는 있지만 괜히 이 사람 저 사람의 모든 걸 다 알고 싶어하고 남 얘기를 하면서 즐거움을 찾는 건 문제입니다. 가십의 특징 두 번째는 남을 깎아내리는 험담입니다. 첫 번째 부류는 입이 간지러워서 말을 많이 하다 보니 피해를 끼치는 것이라면 이 두 번째 부류는 자기가 남보다 낫다는 걸 보이기 위해 은밀하게 가십을 퍼뜨리는 자들이기에 더 무서운 유형입니다.
우리가 Bible believer가 됐으면 옛날 육신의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팔 절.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은 다툼을 심고 수군거리는 자는 친한 벗을 갈라놓느니라. 예수님 외에 모든 인간은 단점과 약점이 있는데 그것들을 끄집어내서 깎아내리는 자들은 마음이 삐뚤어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내가 사실을 얘기한 건데 뭐가 그렇게 잘못됐어? 하고 오히려 뻔뻔스럽습니다. 반대로 자신의 잘못된 점을 누군가 끄집어낸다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선 그런 사람을 결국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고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내가 믿음 생활을 어떻게 했나 돌아보고 내가 아직까지 그런 성향이 있다면 회개하고 반성해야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목사님께 얘기하고 개인 간의 문제는 그 개인들끼리 해결하면 문제가 안 됩니다. 꼭 앞에서 해결 안 하고 뒤에 가서 딴 사람한테 얘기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런 게 돌고 돌아 커지고 이상한 거짓 비방까지 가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심판장이 돼서 이래라 저래라 판단하지 마십시오. 물론 진리와 비진리에 대해선 판단해야 합니다. 그런데 남의 일에 대해 자신의 잣대로 판단하면 교회가 시끄러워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에서 십삼 절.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서리라. 이는 기록된 바 주가 말하노라. 내가 살아있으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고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께 자신에 관해 설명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더 이상 서로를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형제들 앞에 거치는 것이나 방해물을 놓지 아니했는지 판단해야 하리라. 이 말씀은 자기 자신이 가십하는 작은 여우인지 아닌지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적은 교회 안에 있는 형제 자매가 아니라 저 밖에 있는 거짓 목사들과 사역을 방해하여 은혜 복음을 막는 자들입니다. 교회 안의 형제 자매들은 여러분의 형제 자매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가 하나님 사랑이고 두 번째가 형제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형제를 사랑한다면 헐뜯고 잘못된 걸 드러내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너희 입에서 어떠한 더러운 말도 나오지 아니하게 하고 오직 서로를 세우는 데 필요한 좋은 것만을 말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여러분이 말을 할 때 이 말이 형제자매를 세워주는 말인가? 은혜가 되는 건가? 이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만약 지금까지 가십으로 상대에게 상처를 줬으면 서로 용서하고 화목하게 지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너희는 서로 친절하고 다정다감하며 서로 용서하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여러분은 지옥으로 가는 몹쓸 죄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주셨기에 죄를 용서받았는데 뭘 못하겠습니까? 형제 자매의 아픈 부분을 뒤에서 뒷담하지 말고 그런 마음이 들 때는 그들의 약점을 위하여 기도를 해줘야 합니다. 기도를 해주게 되면 뒷담도 가십도 안 하게 됩니다. 수군대고 가십하는 것은 죽어 마땅한 죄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구에서 삼십이 절. 수군거리는 자들이요 비방하는 자들이요 모욕을 주며 교만하며 무자비한 자들이라. 그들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들이 마땅히 죽음에 처해져야 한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면서도 이 같은 일을 행할 뿐만 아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좋게 여기느니라. 바른 성경과 바른 교리 없이 누룩 가득한 한국 교회에 은혜 복음은 정말 귀중합니다. 그런데 이 사역을 가십 하나로 방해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치실 것입니다. 이 심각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빨리 죄의 성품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가십하는 건 습관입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입을 조심하십시오.